관건은 각 선지, 답지항의 OX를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아,
우리가 예를 들어 오지선다에서 이건 답 아니야, 답 아니야, 이게 답이야, 이건 공부가 아닌 겁니다.
네. 그건 공부가 아닌데요. 예.
네, 이 판단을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나타난 산출된 판례 모두를 공부할 수는 없을 텐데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거기에 소개된 판례 정도만 학습하더라도 어떤 시험에도 합격에 지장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제가 법학의 기존에 공간된 모든 기출문제를 다 수거를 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떤 문제가 나온 범위는 동일한데 형식이 좀 달라진다든지, 변호사 시험은 좀 구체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결론을 묻는 형태라면, 뭐 공무원 시험은 법리 자체를 직접적으로 물어본다든지 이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요. 시험에 따라 어떤 식으로 이런 좀 차별을 두시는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요.
<laughs> 네.
출제하면서 특별히 그 부분을 의식은 하지는 않습니다.
아, 의식은 따로 하시지 않네요.
의식은 하지 않는데 다만 시험의 성격에 따라서 출제 부분의 차별이 결과에 있어서 존재할 수는 있을 겁니다.
네. 아, 네.
네, 네. 변호사 시험의 경우에는 이제 그 실무지향적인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100% 사례 중심으로, 심지어 선택형도 행정법의 경우에는 그 사례 중심의 그 작은 사례를 바탕으로 한 문항들이 많이 출제가 되겠죠.
네네. 네. 네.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런 차별을 둔다기보다 어느 쟁점이 중요한지, 어떤 쟁점에 따라 최근에 판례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이제 보다 주안점을 두는 거지, 시험 성격에 따라서 반드시 이 형식이 달라진다거나 차별을 두는 거는 아닙니다.
아, 네. 네. 아, 아, 네.
과거의 예를 볼 때 2015년인가요? 입법고시하고 행정고시하고 거의 유사한 사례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거의 유사한 사례가.
네.
그런 점에서 보더라도 시험에 따라서 출제 부분에 특별한 차별을 둔다?
네.
이건 출제위원들이 특별히 의식은 하지 않는 게 아닌, 네, 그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 않았지만, 네, 나오네요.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2015년도에 그 행정고시랑 입법고시 문제가 그렇게 비슷하게 나오는 거 그래도 출제하신 분들 알고 계신 거 아닌가요?
네, 네. 당시에 그만큼 그 쟁점이 이 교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학회 등에서 많이 논의가 되고 판례도 많이 양산이 되고 그랬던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중요한 논의가 됐고요. 네. 아, 그럴 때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물어보고 여기서도 물어보고 그렇게 된 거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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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위 이제 저희가 최신 판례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의 중요성을 좀 가지고 있는지 출제에서 이게 먼저 좀 궁금합니다.
네.
법학의 핵심은 실천법학입니다.
예.
네, 그리고 실천법학은 조문의 해석으로부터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판례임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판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인데요. 그렇다면 시험과 판례는 어떤 관련성이 있느냐?
네.
우선 주관식 시험의 상당 부분, 아니 더 나아가서 대부분은 사실관계를 일정 판례를 바탕으로 만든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아. 아.
이건 뭐 이미 기출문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은 이 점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네. 네. 네.
다시 말해 순수하게 픽션처럼 이렇게 창작한 사실관계는 많지 않고요.
네. 네.
시험에서 판례를 바탕으로 사실관계를 이렇게 내 시험에 적합하게 변형해서 문항을 만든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네. 변형해낸, 네. 네.
그 다음에 객관식도 헌법은 좀 다릅니다만, 헌법은 예를 들어 집회결사의 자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예를 들어 객관식에서 이렇게 나오지만 그게 다수지만, 행정법 문항을 보시면은 간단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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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것 역시 기출문제를 확인해 보십시오. 판례를 바탕으로 합니다.
아, 네.
네.
판례를 바탕으로요.
그 다음에 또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선택형 문항에서는 다툼이 있는 경우 판례에 의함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다. 항상 괄호 속에 이렇게 딱 있더라고요.
네.
네.
그만큼 판례가 중요한 거는 사실입니다.
네.
사실인데 그럼 판례를 어떻게 선별해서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한 첩경이 왕도가 있는 것은 아닌데요.
네.
다만 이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최신 판례라고 해서 다 중요한 게 아니듯이 오래된 판례라고 해서 그 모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 역시 아닙니다.
네. 아, 아니네요. 네.
그렇다면 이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네.
나타난 산출된 판례 모두를 공부할 수는 없을 텐데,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물리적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 수업용 교과서에 소개된 판례 정도만, 물론 그것도 상당한 분량입니다. 네, 상당한 분량이긴 한데 거기에 소개된 판례 정도만 학습하더라도 어떤 시험에도 합격에 지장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네.
조심스럽습니다만 저는 그렇습니다.
네네.
그 출제 과정에서 그 범위를 벗어나는 판례는
가급적 좀, 예.
보지 않습니다.
네네.
그리고 지나치게 최신 판례는 그 판례에 대한 학자들의, 교수들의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판례는 활용하지 않습니다.
네. 아, 아, 예.
그리고 활용 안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네.
조금 더 범위를 좁혀드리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관식의 사실관계를 판례를 바탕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다면 70, 80년대 판례의 사실관계를 뒷받침하는 조문들은 행정법령이 아시다시피 개정이 워낙에 빈번하지 않습니까?
네. 네. 엄청나게, 네. 네.
따라서 70, 80년대 판례를 예를 들어 바탕으로 해서 사실관계, 문항의 사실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가상의 법령을 전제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현행 법령과 다른 사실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은 부적절하겠죠.
네. 네. 아, 굉장히 좀 테스트에 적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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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건 지금 법은 이렇지 않은데 이런 법을 바탕으로 해서 사실관계를 형성했다?
네.
이건 비난의 여지가 있습니다.
네.
100% 확언할 수는 없지만 대충 가름해서 2000년 이후 판례를 중심으로 출제가 많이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게 많은 수험생들이, 여러분도 아마 이런 방법을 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네.
특별히 최신 판례를 바탕으로 하는 인터넷 강의라든지 아니면 교재라든지 별도의 공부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네네, 가장 바람직하기는 쟁점별로 이렇게 나가면서 공부를 해 나가면서 해당 판례, 비교적 최신 판례를 포함해서 이렇게 학습하는 게 방법론적으로 권장을 합니다.
네. 네. 별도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어,
유기적 쟁점과 판례 내용과의 유기적 결련성을 도모하고 제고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시험 준비 과정에서 불안하고 좀 단기간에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신 판례만을 모아놓고 이렇게 공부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그게 효율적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공부가 이루어진 상태여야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교과서별로 쟁점별로 공부를 해 나가면서 예를 들어 협의에 소익하면서 나오는 최신 판례를 공부를 한다.
쟁점별로, 예.
자연스럽게 그게 축적이 되면 판례 학습이 됩니다.
네.
또 하나 한 가지 첨언을 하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네.
대부분의 경우 판결문 전문을 다 공부하지 않습니다.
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제를. 네, 그건 또 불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가끔 보면 최근에 특히 선택형 문항에서 판결 주문뿐만 아니라 판결 이후에 나타난 개별 쟁점 혹은 반론을 답지항으로 출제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 주민소송과 관련된 서초동의 땡땡교회 사건이 굉장히 유명하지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최근에 언론에도 보도된 바 있습니다만은 유땡땡 씨와 관련된 사증 발급 케이스, 이런 것들 가끔씩 시험에 출제되는 걸 보면 반론을 해서 답지항을 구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 예. 또 맞습니다. 예. 네. 아, 사실은 사안의 해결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법리를 출제를 하는 거네요.
네. 그 문제, 그 사실관계 해결을 하고는 관련이 없다 손치더라도 반론에 나타난 쟁점이 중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중요한 경우, 네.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서의 리딩 케이스는 조금 힘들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판결문 전문을 읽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네. 네.
보통 보면 그 시험의 고득점자들의 공부 비법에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네, 교수님.
네.
이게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기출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는 어떤 관점하고도 굉장히 유사성이 있다고 느껴집니다. 이게 어떤 단순하게 시기를 기준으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어떤 쟁점 위주로 공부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내가 아, 근데 이런 쟁점에 대한 최근의 판례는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공부를 확장시켜 나가는 게 더 좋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뭔가 굉장히 좀 시사성이 있고 폭넓게 다뤄지는, 어떻게 보면 누구나 좀 알 법한 것들은 내가 전문까지도 함께 공부를 하는 게 조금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지름길이 되는 거고요.
네. 네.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보통 판례 태도 혹은 판례 입장이라고 했을 때는 다수 의견을 의미합니다.
네. 네, 보통 네, 그렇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건 주관식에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되는데요.
네.
별개의 의견과 반대 의견이 답안지에 기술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해야 될 때도 있네요.
네, 네.
네.
예를 들어 국가배상과 관련해서 가해 공무원에 대한 민사상 선택적 청구와 관련해서 뭐 대위 책임설, 자기 책임설, 중간설 뭐 이렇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국가배상, 네. 아, 선택 청구, 예. 쟁설, 뭐 중간 뭐 설, 예, 예, 예,
절충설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 보면 대위 책임설, 자기 책임설이 이른바 반대 의견, 별개의 의견으로 나오거든요. 그 판례에서.
예, 예.
그랬을 경우에는 별개 의견과 반대 의견도 간단히 언급해 주는 게 고득점하는 첩경이죠.
아,
하나의 예를 더 들자면 제재적 처분의 기준을 정한 시행규칙 별표의 법적 성격과 협의의 소익과의 관련해서 네네.
네, 네. 예, 예. 가중적인 규칙, 예.
다수 의견은 제재적 처분의 기준을 정한 시행규칙 별표의 법규적 효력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협의에 제재기간이 도과한 경우에도 협의의 소익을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별개의 의견을 보시면 법규적 효력을 인정하고 있거든요.
인정하면서, 예. 인정, 예.
그리고 다수의 학자들이 형식의 착안해서 법규적 효력을 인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인정해야 된다. 예. 예.
그러면 그게 판례에 일부 반영된 게 별개 의견입니다.
별견, 예.
모든 별개 의견과 반대 의견을 공부해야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특히 시험과 관련해서, 그러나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는 별개 의견 혹은 반대 의견이 유의미할 경우에는 그들도 언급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진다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아니지만, 네. 네. 교수님 말씀을 딱 듣다 보니까 전 떠오르는 게요. 이거는 단순히 별개 의견이나 반대 의견으로 처음 제시된 게 아니라 기존의 어떤 학설적인 언급들이 있었던 부분이 대법원에서 재확인됐을 때 특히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느낌도 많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학설과 판례가 상호 소통하는 한 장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 훈령상의 어떤 가중적인 제재 규정이 어떤 규칙들이 마련이 됐을 때 이 자체가 대외적인 법규적 효력을 갖는가?
네. 음,
여기 대해서도 한번 언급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게 협의 소익은 그래서 생기는가, 보통 이런 식으로 제가 답안을 구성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다 언급을 해주면서 고루 의견을 조금 적시를 해주는 게 점수를 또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거 너무 이렇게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은요, 공부량이 많다 보니 그냥 결론만 알면 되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현명하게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쓰면은 점수를 조금 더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음. 물론 어려운 작업입니다.
<laughs> 예.
네.
선별하는 게 쉽지가 좀 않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객관식을 보다 보면요, 가끔가다 학생들 중에 선지만 딸딸딸 외우는 학생들도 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해에는 이게 맞는 선지로 나왔다가요. 예를 들어서 가중적 제재 규정이 훈령상에 있을 때는 협의소 인정하는 게 판례의 태도다 해서 이걸 맞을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인정하지 않는 게 판례의 태도다 X도 있는데요.
음.
이럴 때는 그 구체적인 결론보다도 바탕이 되는 법리를 좀 정확히 이해하는 게 출제 취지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맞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 객관식, 선택형도 주관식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쟁점 위주로 출제합니다.
네.
그게 사실이긴 한데요. 과거 출제되었던 쟁점들이 상당 부분 반복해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네.
다만 답지항이 작년에는 뭐뭐이다였다가 올해는 아니다로 바뀌어서 출제되는 경우를 많이 흔히 볼 수 있죠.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선택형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뭐 변호사 시험에도 선택형이 있고요.
네.
그리고 변호사 시험의 선택형의 일정 부분을 득점하는 게 합격의 첩경이다라는 게 일반적으로 인식이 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아, 네. 인식인 것 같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그 문제의 답을 찾는 데 주력을 하는데요.
네.
사실 선택형 공부에 뭐 다른 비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요 쟁점은 반복해서 출제됩니다.
네.
예를 들어 위헌 법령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이라든지 그 처분과 관련된 후속 집행행위의 효력, 뭐 이런 것들은 수년간 지금 반복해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관건은 각 선지의, 그러니까 답지항의 OX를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아, 논리적으로 내가 이게 왜 맞는지 또는 왜 틀린지를 알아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것만 하더라도 상당한 분량입니다. 상당한 분량.
네, 네.
우리가 예를 들어 오지선다에서 이건 답 아니야, 답 아니야, 이게 답이야.
네.
이건 공부가 아닌 겁니다.
그건 공부가 아닌데요. 예.
네, 네. 그 문제는 풀 수 있겠지만 그와 유사한 같은 쟁점에 다른 문제는 풀기 힘들다는 거죠. 왜 아니고 왜 이건 옳은 선지고, 이 판단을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는 곧 정확한 법리를 이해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네.
네, 네.
아, 이거 정말 너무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정말 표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표현이 너무 지나칠 수 있습니다만 마치 때로는 운전면허 시험 공부를 하듯이 그 활자를 외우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네.
특히 근데 진짜 그 어떻게 보면 내가 설명을 좀 어느 정도 논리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네.
그걸 공부의 목표로 잡는 게 중요하네요.
그리고 선택형의 우리의 그 목표는 100점을 받으면 좋겠지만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출문제의 답지항의 OX를 스스로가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선택형 공부는 어느 정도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 그건 너무 불가능합니다. 네. 어느 정도는, 예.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사실 참 이게 공부할 양이 많고 그러다 보니 뭐 이렇게 타협을 어느 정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논리적인 이유는 꼭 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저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오늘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또 예, 잘 전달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